여러분, 한국 기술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반도체. 정말 세계 최강의 엔진을 가졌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말이죠. 이 엔진만 믿고 있다가는 미래라는 엄청난 경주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도대체 왜 이 강력한 심장만으로는 부족한 건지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151억 달러. 이게 뭐냐면 단 한 달 동안의 반도체 수출액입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딱 감이 오죠? 아, 한국이 기술의 엔진, 그러니까 하드웨어를 만드는 능력만큼은 진짜 세계 최고구나. 이건 뭐 아무도 부정 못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나 강력한 엔진을 가졌다고 해서 과연 미래 기술이라는 이 엄청난 경주에서 우리가 이길 준비가 다 된 걸까요?
이 문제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경주용 자동차가 있다고 쳐도 엔진 하나만 덜렁 있어서는 트랙을 달릴 수가 없잖아요. 기술도 똑같습니다. 성공적으로 질주하려면 엔진 말고도 꼭 필요한 아주 결정적인 부품들이 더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자동차 비유를 한번 완성시켜 볼까요? 우리 저 멀리 산업혁명 시대로 한번 가보죠. 그때 증기기관이라는 정말 혁신적인 엔진이 짠! 하고 나타났잖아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세상을 바꾸지 못했어요.
당연히 그 엔진을 움직일 연료, 그러니까 석탄이 있어야 했고요.
그리고 그 엄청난 힘을 실어 나를 길, 바로 철도가 있어야만 비로소 진짜 혁명이 시작될 수 있었던 겁니다. 보세요. 엔진, 연료, 길, 이 세 가지가 한 세트였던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 비유가 지금 우리 한국 ICT 산업의 현실을 정말 너무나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한테는 반도체라는 정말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엔진이 딱 버티고 있죠. 그런데 말이에요. 정작 그 엔진을 쌩쌩 달리게 해줄 연료랑 길이 부족한 거예요. 여기서 연료와 길이 뭐냐? 바로 최적화된 소프트웨어와 튼튼한 컴퓨팅 인프라를 말하는 거죠.
그럼 해법이 뭘까요? 요즘 기술 경쟁에서 이기는 선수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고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스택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자동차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시죠.
이 스택이라는 게 뭐냐면요. 그냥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따로 만들어서 조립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핵심은 공동 설계예요. 아예 기획 단계부터 칩과 소프트웨어가 한 몸처럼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도록 같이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요즘 기술 시장의 게임의 룰을 통째로 바꾸고 있는 거죠.
가장 무서운 사례가 바로 엔비디아랑 인텔이 손잡은 겁니다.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7조 원에 가까운 돈을 쏟아부어서 뭐라고 했을까요? 그냥 칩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심지어 전력 관리까지. 이 모든 걸 하나의 거대한 청사진 아래에서 최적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정말 무섭죠.
그럼 이제 다시 한국으로 한번 돌아와 볼까요? 다행히 우리에게도 이런 통합 생태계로 나아가려는 아주 희망적인 움직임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변화는요, 바로 클라우드 회사랑 반도체 회사가 손을 잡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와 SK 하이닉스의 협력이 딱 그런 경우죠. 옛날에는 그냥 각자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면 그만이었는데, 이제는 서비스와 하드웨어가 처음부터 같이 가야 한다는 걸 깨닫고 새로운 협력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네이버와 SK 하이닉스 협력의 심장에는 CXL과 PIM이라는 혁신 기술이 있어요. 이름은 좀 복잡하게 들릴 수 있는데 원리는 간단합니다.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느라 생기는 시간 낭비를 없애서 AI 서비스의 속도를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높여주는 진짜 미래를 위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들이 보이긴 하지만 우리만의 한국형 스택을 만드는 길이 절대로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아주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장벽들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기술이 아니에요. 바로 문화, 그리고 인재입니다. 우리 기업들 솔직히 서로 힘합치는 거 좀 서툴잖아요. 협력보다는 일단 내가 이기고 보자는 각자 도생 문화가 너무 강하죠. 게다가 이 모든 판을 이끌어갈 최상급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런 인재가 구조적으로 너무 부족하다는 거. 이게 지금 우리의 발목을 딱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인용구가 정말 핵심을 찌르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 뿌리 깊은 문제들을 애써 외면하고 좋은 얘기만 해서는 진짜 발전은 불가능하다는 아주 냉정한 지적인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우리만의 강력한 통합 기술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까요? 그 전략적인 계획을 한번 살펴볼까요? 핵심 전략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너나 할 것 없이 다 같이 모여서 기술 표준을 만드는 협업의 장을 열자는 거고요. 둘째, 만든 기술을 실제 환경에서 마음껏 테스트할 수 있는 살아있는 실험실을 제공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중요한데 금융이면 금융, 바이오면 바이오, 특정 서비스에 딱 맞는 맞춤형 반도체를 설계하자는 거죠.
한 전문가의 이 말이야말로 K-엔비디아가 가야 할 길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서비스라는 단 하나의 목표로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움직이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만들어야 할 그 완벽한 자동차의 핵심 설계도인 셈입니다.
자, 결국 모든 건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우리 한국, 과연 이 엄청난 기술력에 걸맞은 협력의 습관이라는 걸 과연 몸에 익힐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세계 최고의 엔진을 만들어 놓고도 정작 출발선에서 헛바퀴만 돌리게 될까요? 미래라는 경주 참여조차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선택 이제 정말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